오늘 또 점심시간에 편의점 도시락을 먹고요. 왕피천 하류로 나갑니다. 지금 대기 온도는 18.5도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닷물 수온은 8도씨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정상적인 상황이라면은 바닷물하고 민물하고 수온 차이가 한 8도 정도 돼야 되는데요. 아직까지 산 위에 있는 눈이 녹는 물이 내려오기 때문에 좀 찰 수가 있겠습니다. 민물이 찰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직까지 황어만 가까이 접근하고요. 숭어는 아직 잘 접근을 하지 않는 상황입니다. 오늘 또 한번 어떻게 되나 해서 현지 답사를 나가고 있습니다. 염전해변 캠핑장에는 여행 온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. 어떻게 한 팀도 안 보이네? 이야, 한 팀 딱 있습니다. 한 팀. 벌써 상지 형이 한 바퀴 돌고 오네. 물어봐야죠. 아, 아닙니다. 예. 아, 차가 똑같아가지고 산재 형인 줄 알았더니 아닙니다. 다른 사람이에요. 자, 물은 잘 내려갑니다.
자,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내렸습니다. 내렸는데요. 이 앞에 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티가 이게 전부 튀인 것 같아요. 저기 물오리 한 마리, 두 마리가 놀고 있습니다. 바다수온 8도, 7도, 8도 보입니다. 바다수온 8도고요. 민물수온 보겠습니다. 저 황어 한 마리 있네요. 저 앞에 황어 한 마리가 놀고 있습니다. 보이죠? 함해 한가운데. 고기는 아니고. 아, 티가 많습니다. 아, 티가 많은데요. 어젠 티가 안 보이는데 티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. 저 앞에 좀 있습니다. 밤 사이에 황어들이 다 올라간 것 같아요. 민물 온도 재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열복도 보이지 않고 그래요. 야, 물은 잘 내려갑니다. 자, 재보겠습니다.
야, 민물 온도 4도입니다. 눈 녹는 물이 내려오는데 4도밖에 안 돼요. 바다 수온 8도, 민물 온도 4도. 반대로 돼야 되는데요. 반대로 돼야 되는데 뭐 이러면 고기가 붙지를 않지 않습니까? 바다 수온이 더 뜨거워요. 민물 수온이 찬물이 내려가고 있고, 아, 그러면 투망이 안 되겠습니다. 그럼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어느 다리 남대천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저 황어, 아까 봤던 황어 같은데요. 맞아요. 황어고. 황어죠. 아, 저것도 한 마리 뭐 지나갔는데. 저것도 황어입니다. 황어 두 마리, 합이 세 마리 보이네요. 자, 여기서는 기대치가 낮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 어느 다리 남대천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느 다리 남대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천방길은 지금 공사 중이라서 지금 말루 동래를 경유해서 가고 있습니다.
자, 양신의 집 지나가 버렸네. 사람도 없고 문도 열려 있고 그렇습니다. 형이 옆집에 살고 계시죠? 집은 뭐 팔긴 팔아야 될 건데 소유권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저 누구지? 누가 미역을 줍고 있는데요. 아, 종성형 같은데? 아, 미역을 줍고 있는 종성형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번 들렸다 가봐야죠. 어저께 재구 형이 미역 주우러 여기 왔었죠. 왔었는데 왔다고 합니다. 그런데 제가 뭐 보지는 못했습니다. 얘기만 들었고. 미역 많이 떠 돌아다닙니다. 저 시커먼 게 전부 미역이네요. 자, 내려서 잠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내렸습니다. 3월달, 4월달 미역이 맛있죠. 아, 이 미역이 아니고 그냥 티네. 티인데요.
이야, 뭐 미역도 다 주요. 야, 미역 다 죽고 뭐 없습니다. 미역인데요. 어떤 미역이요? 미역도 품질이 별로 안 좋아요. 좋은 건 다 건져갖고 그렇습니다. 저 전부 시커먼 게 전부 다 그런 종류입니다. 떠다니는 미역하고 이제 해초죠. 자, 어느 다리 남대천 하류로 가보겠습니다. 미역은 뭐 줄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요. 내려서 떨어지네, 물이. 자, 내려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내렸습니다. 내렸는데요. 아, 여기도 티가 많습니다. 물은 잘 내려갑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. 물은 잘 내려가는데요. 뭐 고기는 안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생명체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졸복 한 마리 정도는 보여야 되는데 황어도 안 보입니다.
아, 이 앞에 티가 너무 많아요. 저도 다 튀입니다. 다 튑니다. 저기 열심히 동서 형이 미역 건지고 있습니다. 떠다니는 물고기 한 마리도 보이지 않습니다. 기성항이 궁금합니다. 월천은 뭐 안 될 것 같아요. 월천은 뭐 금년은 튼 것 같습니다. 야, 어떻게 황어 한 마리 안 보이나? 그래도 왕피천은 황어 세 마리 봤잖아요. 어제 저녁에 뭐 다 올라갔다 보고 세 마리가 이제 보였는데 여기는 황어마저 안 보입니다. 절복도 안 보이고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쪽에서도 보이지 않습니다. 아, 보이지 않네요. 자, 이것으로 은어다리 남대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